토끼예요. 오늘도 토끼들 아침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옥수수를 한번 줘볼 거예요. 얘네들이 먹는지 한번 볼게요. 옥수수 빻은 건데 얘네들이 먹나 한번 볼게요. 야, 너는 왜 거기가 있냐? 이리 와. 그렇지. 아직까지는 옥수수를 먹지 않네요. 먹으려나? 먹네? 아, 먹네요. 옥수수를 먹네요. 옥수수 빻은 건데 얘가 먹어요. 그렇지. 얼른 먹어라. <laughs> 나란히 토끼 머리들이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한 녀석만 뒤로 가 있어. 어우, 옥수수 이제 먹네. 옥수수 먹는다. 옥수수 먹는다. 옥수수 먹기 시작한다. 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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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덕. 아, 얘도 먹기 시작했어요. 옥수수 먹네. 다 오네. 옥수수를 먹겠네요. 옥수수를 잘 먹어요. 잘 먹을 거예요. 야, 옥수수를 먹어라 이 녀석들아.
야, 이거 먹어봐. 또 도망가지 말고. 도망가라 그런 거 아니거든. 도망가라 그런 거 아니거든. 오케이. 미안하다고 싹싹싹 비네요, 저한테. 네. 옥수수 먹을 거예요. 자, 이거 먹어봐. 이제 여기 다 달려드네. 생옥수수는 참 잘 먹네요. 오예. 얘들아, 여기 돼지 감자꽃이다. 돼지 감자꽃. 아, 옥수수에 아주 푹 파묻혔네요. 옥수수에 푹 파묻혔어. 쟤는 돼지 감자꽃도 먹고. 저기로 옮겨줘 볼까요? 여기로 이렇게 옮겨줘 봐야지. 어디 가서 먹는지. 저기 옆에 갔잖아. 저기 옆에 갔어. 옆에 바보들아. 저기 옆에 갔잖아. 너는 뭐 막 밥 위에 올라가냐. 밥 위에 올라가고 난리 났어요. 이제 저기 찾았네. 어우, 이제 꽃잎도 막 먹어요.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안개가 자욱합니다. 안개가 자욱한 산골의 아침이네요. 아, 곤드레꽃이 아주 보랏빛이 영롱하네요. 곤드레꽃이에요. 아, 곤드레꽃들이 여기저기 피기 시작했네요. 얘네들은 자연적으로 여기에 나는 애들이에요. 소나무의 싱싱함. 하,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